사월 칠일 오늘 동태찌개를 먹으러 왔습니다. 국가식당에 동태 먹으러 왔습니다. 어메 어메, 이거 왜 안 녹아? 아우, 들어갔다. 와, 내가 보도로 꽉 쪼아놨더니 억세게 지금.
그 누가 옷에 내 안 보거든.
어,
그 저 태백에 산적같이 생긴 놈.
어,
한 번씩 보여?
안 봐. 그 내가 볼 새도 없는데 뭐. 내가 볼 새도 없는데 뭐 남에게 볼 시간이 없어. 음, 반찬을 이렇게 찍어. 반찬 여섯 가지. 자, 소주 한잔 해봅시다. 아, 메리치.
한동훈이가 또 나오는데 한동훈이가 후보로 나온다고. 이게 좀 한동훈이가 이제
내가 뭐 정치 이야기도 하기도 싫고
또 이렇게 쪽에서는 또 원내대표처럼 배신자 또 그런 있으니까
싫어.
아유.
아주 경험이 부족해가지고.
아.
일부에서는 또 이재명이 아니면 된다. 이재명이 아니면
텔레비 안 보지. 유튜브 안 보지.
음, 나도 안 봐.
할 일이 없어.
명, 명, 명,
그래서 난 티비 가끔 연속극만 막 돌리다가 돌리다가 좀 볼만한 거 연속극 한번 보고 봐.
이재명이
나는 뭐 옷에 뭐 나는 솔로.
경찰서에 있을 때.
나는 솔로 하는 거 저거.
가끔 자연인은 그거 이제 심심해서 한번 보고.
어, 나는 자연인이다.
음. 뭐 볼 게 없으니까 그런 거는.
고정 고정 고정량.
응? 뭐야?
그 지금 이제 국민의힘에서도 지금 누가 이렇게 대장을
티비 수신료 계속 안 내면 어찌 될까?
뭐, 뭐, 보지도 않는 수신료, 뭐, 내용 뭐야.
이야기해요.
난 오늘 수신료 세 개 나온 거 딱 버려버렸다. 그거 뭐, 아무도 수신료
나, 나 지금 한, 한 일 년간 연체돼가 있는데 계속 나와.
내 필요 없어.
<laughs>
그거 뭐, 티비 없다 그러.
그냥 그 김문수 한동훈도 나오고
나 티비 없어 보려고 그러는. 혹시 애들 올까봐 그래서 놔두는 거지.
티비 없으면 뭐, 아, 이것까 봐도 되지.
나는 또 인터넷이 있으니까 그 티비는 그냥 어쩔 수 없이 그냥 보는데,
이준기, 이, 이, 이준기. 어, 그러니까 아니, 아니, 어쨌든 기초를 잠식 하려고.
그것마저 없으면 너무 또 심심할까봐.
근데 보수가 자주 그래서 낙인 찍혔기 때문에 여기저기 뭐 한동훈이도 낙인 찍.
동태 나오나요?
근데 이제 한동훈은
나오겠지 뭘. <laughs> 빨리 나오면서.
아니, 삼십 분 되기 전에 이놈 찍으려고.
아, 동태 찍으려고.
어, 잠깐 좀 위에서 또 꺼놓으면 또 그래서.
그게 이제
껐다 다시 캐면 안 돼?
한동훈이가 반역했다고
근데 연결이 안 되더라고.
저 나왔다.
음, 이제 올리면 찍으면 되지.
있어가지고 선거를 하고 하고 있어가지고 쉽게 이제
이제 동태가 나옵니다.
저게 안 되는데 이거는
동태가
<laughs> 동태가 제일 맛있고 시원하고.
잘 해가지고 그게 합쳐서 단합이 되면은 괜찮은데
이 집 동태 맛있어.
어, 구독자 여러분들 점심시간입니다.
아니 누가
맛있게 드시고, 예, 맛있는 동태가 나왔습니다.
홍준표
어우,
철수 철새.
감사합니다.
예.
근데 그 어중간한 사람이 이렇게 돼가지고는 안 되니까 아주
옛날 카메라는 위에가 두 개 있었는데 여기 옆으로 있으니까
그래서 뭐 이야기하는데 이미지가 아주 그래서.
보글보글.